또 봄 되면 예, 그럼 번식되고.
예. 저기 뭐 번식이 엄청나게 많이 하대요.
그래가 임마가 죽은 듯이 지금.
죽은 듯이 아니고 죽었다. <laughs>
정월초 봄날 같은 햇볕. 친구 도자기 공방 앞 작은 연못. 두꺼운 얼음 속에서 잠자는 모습 참 아름답다. 지난 여름 모은 에너지는 이 추위를 위해서였나. 단열이 안 된 단칸방에서 사랑에 빠진 신혼부부와 같다. 나의 지난 날도 그랬지.
전원생활 텃밭 가꾸기, 자연의 이치를 공부하는 삶, 무농약 자연산 식탁 만드는 즐거움, 식물의 이로운 것 병충해 박멸법, 미생물 해충 그들은 어떻게 진화했을까? 어디에 알을 낳고 월동을 하고 새끼를 지키는 방법을 알고 자연의 법칙인지 진화된 변화인지 천적을 피해 생존을 보존한다. 잘 관찰하고 싸운 지 5년. 인간은 자연에 이길 수 없고 순응하는 것이 생존이다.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예, 반갑습니다.
햇볕 조이기, 비타민 D 생산. 가만히 앉았으면 생각이 난다. 그리움, 설렘, 어딜 가고 싶은 마음. 발가벗은 이 나무는 자리 지킴이. 건너편 키 큰 소나무 그늘은 벌써 길을 걷는다. 오늘 밤도 여기 서서 춥지 않을까. 설중매 꽃눈의 힘으로 버티면 겨울은 항복하고 보내는 겨울 아쉽지만 승리의 기쁨, 나의 기쁨. 사랑은 같다 모두에게. 믿음도 같다. 삶의 끝이 가까워지면 오늘도 즐거울까? 사랑하는 사람이 가까워지면 내일은 행복하다.
믿음은 소망을 주고 내 곁에 있어 가고 싶은 영원한 꿈의 길이다. 혼자 가는 길이 외롭지 않고 즐겁기만 하다. 칡은 좌측으로 감는데 등나무는 반대로 돌아간다. 마주치면 비켜가고 또 마주치면 싸운다. 키 큰 참나무에 올라가면서 주거니 받거니 얽히고 설켜 생각이 뒤엉키게 된다. 서로가 의견은 다르지만 양분을 빨아먹는 목적은 같다. 갈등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단단해지고 돈독해져 풀리지 않고 참나무를 죽인다.
여기는 시상의 샘, 분화구, 넘치고 터져나오는 것이 주옥이고 반짝이는 보석이다. 널려있는 자연의 향기와 맛, 줄줄 엮여있는 예술의 덩굴, 주워 담기만 해도 작품이다.
가파른 등산로. 한번 가고 다시는 안 간다던 길. 산등성이에 모질게 서 있는 나무. 강추위 칼바람에 몽구리 머리하고 바람 막아주는 계곡으로 가고 싶다고 나만 바라보고 있네. 내 운명도 한번 바꿔본 일이 없는데 그래도 봄은 꼭 가져다 주마.